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재 중고등 마스터 제로 웨이스트 체험단원에 속해 있는 류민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은 제로 웨이스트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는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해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방법, 두 번째로는 분리수거를 하는 장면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용기 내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일단 음료수통을 물에 담가 씻어줍니다. 두 번째로는 음료수 곽을 잘라줍니다. 네, 다 잘랐습니다. 두 번째 물건은 요플레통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에 씻어줍니다. 두 번째로는 다 씻은 요플레통의 옆 라벨을 떼어줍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 쓰레기들을 분리해서 버려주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제로 웨이스트를 하고 있는 류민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플라스틱을 분리수거하고 있고요. 더운 날씨에 분리수거하는 게 힘들긴 하지만 플라스틱이 다시 재사용된다는 게 뿌듯하기도 합니다. 네, 지금 저는 이제 플라스틱 분리수거를 다 마쳤습니다.
여기 횡단보도 앞이 바삭통통집인데요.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제로 웨이스트 플라스틱이랑 비닐 안 쓰기 운동 같은 거 하고 있어가지고. 네? 플라스틱이나 비닐 안 쓰기 운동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.
네.
여기 제가 가져온 통에다가
네.
네, 지금 닭강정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플라스틱 통에 닭강정을 담기를 성공하였습니다. 저도 기분이 뿌듯하고요. 사장님도 좋은 일 하신다면서 떡 몇 개를 더 주셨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하네요. 그러면은 오늘 일상 제로 웨이스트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브이로그 여기까지입니다.